목사님께서 풍, 풍요와 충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네. 하나님의 섭리는 정말로 크고 놀라운 것 같아요. 지난번에 우리 행복축제 때 동균 집사님이 야곱의 축복을 한다 그랬을 때 내가 그거 너무 높다. 속으로 속으로 그 높은 거 어떻게 소화하려 그러나. 근데 그랬더니 아 그래도 그거를 하고 싶다고 하겠다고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은 잘 어떻게 할까 그랬는데 하나님은 뜻이 있었어요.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영혼을 구원하고 한 영혼을 살리는 일에 힘쓰고 쓰임받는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말씀에 순종하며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베스트가 없, 없는 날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께서 맡기시고 또 부탁하신 일에 순종하며 달려가는 교회와 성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 하유리 가정 성전으로 예배로 나왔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영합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쳐다보면 쑥스러운 거예요. 박수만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성도로서 살아가는 한 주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 장 팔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풍요와 충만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눌 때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해 가고 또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오늘 우리가 삶에 바라고 소원하는 풍요한 삶, 부요한 삶, 이것을 누리는 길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발견하고 주님이 열어놓으신 그 생명의 길로 나아가 주께서 주시고자 하는 풍요, 주께서 주시고자 하는 부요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어부들이 출항하기 전에, 농부들이 한 해의 농사를 짓기 전에 신에게 제사를 드렸었잖아요. 왜냐하면 만선을 바라는 마음으로 그랬고 또 한 해의 풍요를 기, 기대하고 바라는 마음으로 큰 제사를 드립니다. 돼지머리를 갖다 놓고 또 거하고 정성스럽게 어, 제사를 드리고 시작을 했어요. 자, 이렇게 이방 종교의 신앙 방식이 뭐라 그랬어요? 신을 감동시켜서 내가 뭔가를 얻겠다라고 하는 방식이에요. 내가 신을 감동하면, 그러니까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치성과 정성을 다해서 신의 마음을 달래고 신의 마음을 감동시키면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기독교의 신앙 방식은 달라요. 창세기 이 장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에덴 동산으로부터 흐르는 네 개의 강이 있다 그랬어요. 그 네 개의 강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 풍요와 소출과 은혜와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 계명의 말씀으로부터 네 개의 강이 흘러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은혜와 풍요와 은혜와 소출과 능력의 혜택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가 들어옴으로 그 은혜의 물줄기가, 풍요의 물줄기가 단절되어 버려요. 그때부터 죄인은 고단한 인생의 여정을 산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수고하고 땀 흘려도 수고한 만큼 땀 흘린 만큼 얻을 수 없도록 땅이 뭐예요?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리라. 죄의 산물로 인하여 아무리 수고해도 수고한 만큼, 땀 흘려도 애쓰고 힘쓴 만큼 얻을 수 없는 형편으로 살아가게 된 처지가 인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풍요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관계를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에덴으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 안에 거해야 돼요. 말씀 안에 거해야 돼요. 아담과 하와가 말씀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모든 풍요와 소출과 은혜와 능력을 누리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다시 돌아오길 원하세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마음을 열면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고 그래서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에 계속 노크하세요. 마음 문 열어라. 세상의 신은 억압으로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들어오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인격적이셔서 오늘도 음성으로, 잔잔한 음성으로 우리의 마음 앞에서 문 열어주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면 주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거룩한 성전 삼으시고 우리와 함께함으로 하나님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던 은혜와 풍요와 소출과 능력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세상의 풍요는요, 신을 감동시켜 얻는 것이라고 한다면 기독교의 풍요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을 통하여 얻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 되어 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주님이 당신이 몸으로 다 해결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된 관계가 회복된 줄 믿습니다.
이방 종교에서는요, 나는 바뀌지 않아. 누구를 바뀌는 거예요? 신의 마음을 달래고 감동시켜서 신의 뜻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세상 이방 종교의 특징이잖아요. 절대로 자기는 안 바뀌고 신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변해야 돼요. 내가 돌이켜야 돼요. 그러면 그때서부터 단절되었던 것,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때문에 다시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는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잃어버렸던 건강을 되찾고, 잃어버렸던 물질을 되찾고, 잃어버렸던 마음의 평안을 되찾고, 단절되었던 것들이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풍요라는 이 단어를 외적인 표현이라고 한다면 오늘 제목의 충만은 내적인 표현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드러나는, 보여지는 이 풍요는 어디서 어떻게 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열매, 풍성한 열매, 생명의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 속은 무덤과 같아요. 회칠한 무덤과 같대요. 그 속에서 생명이 없기에 생명의 증거와 열매와 풍요가 나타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내가 꼭 살아있는 것 마냥 우리는 포장하고 꾸미고 생명 아닌 것들로 우리는 내가 생명 있는 것처럼 포장하고 꾸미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게 얼마나 고단한지 몰라요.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안에 생명이 들어온 줄 믿습니다. 그 생명으로부터 우리의 생명의 증거가, 풍요한 열매가 나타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증거가 언제 나타난다고요? 우리의 내면에 예수로, 오늘 우리 특송했던 것처럼 예수로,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충만할 때에 하나님의 생명의 증거가 우리 가운데 삶에 그대로 드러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그리고 땅에 기름진 복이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려면, 이게 가능하려면 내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해야 돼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기, 하기 위함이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육체의 삶이든 영혼의 삶이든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오늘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을 통하여 잃어버렸던 것을 다 되찾음을 통하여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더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사람들은 오해해요. 착각하고요. 속고 사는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내 삶의 풍요가 힘쓰고 애쓸 때 얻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오늘 여러분이 누리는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이 열심히 수고하고 애써서 얻었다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입니다. 위험한 거예요. 또 반대로 내가 이렇게밖에 못 사는 이유가 내가 게을러서 그래 라고 치부하고 살아가면 한평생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 열심히 살아서 여러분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것으로는 내 죄의 문제와 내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많으나 늘 걱정이고 염려고 불안이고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가 열심히 해서 이렇게 잘 됐다? 자기 의만 높아지는 겁니다. 내 안에 바벨탑을 쌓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오늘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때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늘 우리의 삶에 풍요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속, 속는다고요. 어떻게? 야, 내가 열심히 안 해서 그렇지 저 사람보다 내가 덜 열심히 해서 이, 이런 형편이지, 이렇게 생각하면 일평생 고단한 거예요. 아, 내가 좀 더, 좀 더 뭘 했어야 되는데 내가 이걸 더 하지 않아서 이렇다고 자꾸만 그렇게 율법주의적인 생각을 갖고 살아가느라고 전전긍긍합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시편 일 편에 뭐라 그래요? 복 있는 자는, 복 있는 자는, 이게 뭐예요? 열매 맺은 자는이에요. 열매 있는 자는 어떻게 열매를 얻었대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대요. 어떻게 열매 맺는지 아니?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수고하고 애써서 열매 맺는다고? 아니, 진짜 복 있는 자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거야. 생명 주시는 분 곁에 있어서 풍성한 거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풍요는요, 사람들이 풍요를 얻겠다고 사람 곁에 내 인생을 두고, 물질 곁에 내 인생을 두고, 학벌에 내 인생을 두고, 그죠? 부귀 영화를 얻겠다고 거기에 내 인생을 둡니다. 그러나 그러면 풍요로울 줄 알았는데, 그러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정말로 많은 것을 얻은 것 같으나 그것이 내 마음에 평안을 주지 아니하고 내 마음에 기쁨을 주지 아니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많이 맺냐, 풍요로운 인생을 사냐, 뭐래요? 시냇가에 심으래요. 말씀 곁에 있으래요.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 곁에 내 가정을 세우래요. 그래야 열매 맺는데요. 그래야 복 있는 인생이 된대요. 그래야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풍요로운 부요한 인생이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요셉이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하니까 가는 곳마다 형통해요. 풍요와 소출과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불신자들의 눈으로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열방의 소문이 나는 거예요. 그곳에 가면 양식이 있다. 그곳에 가면 산다는 소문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양식이 있는 곳으로 나아옵니다. 이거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거든요. 우리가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말씀하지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영혼의 양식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러분, 양식이 있다는, 있다면 반드시 소문을 듣고 살고자 하는 이들이 옵니다. 보내십니다. 발견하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생명이 있습니까? 많은 영혼을 살릴 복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양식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시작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풍요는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생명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생명이 있다면 하나님의 부요하심과 풍요로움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 줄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풍요라고 하는 이 단어를 단순히 많고 적음으로 정의하면 안 돼요. 아, 돈이 많다, 세상의 부귀와 영화가 높아졌다, 그러니 저는 복받았다, 풍요로운 인생이다, 이렇게 살면 안 돼, 생각하면 안 됩니다. 풍요는요, 넉넉한 거예요. 풍요는 자유한 거고 감사한 거고, 풍요는 연결된 거예요. 여러분, 많은 것을 가졌지만 인색한 사람 많고, 많은 것을 가졌지만 감사하지 못한 사람 많고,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유하지 못한 사람이 넘쳐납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위로부터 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여러분, 진정한 풍요는요, 인색하지 않습니다. 내가 풍요를 누리고 있다면 인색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남들보다 재산이 많아서 인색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과 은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넉넉한 인생을 삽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많은 것을 가졌다고 넉넉하게 섬기고 베풀고 나누는 인생이 아니라니까요. 믿, 믿음이 있어야 섬기고 넉넉하, 넉넉함으로 섬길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었기에 내가 주, 이것은 내 거 쓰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것을 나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더 좋은 것 주실 거라는 믿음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오늘 내가 이거 섬기는 것이 내 영혼의 복이요 내 영원한 나라에 쌓는 것인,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오늘 헌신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풍요는요, 충만에서 오고 기근은 결핍에서 오는 거예요. 풍요의 열매 있죠? 성령의 열매. 기쁨은 충만에서 오는 거예요. 아멘. 사랑은 충만한 데서 오는 거예요. 용서도 충만한 데서 오는 거예요. 평안도 충만한 데서 오는 거예요. 무엇에 대한 충만이에요? 하나님으로 충만할 때 용서가 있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충만할 때 사랑이 있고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근입니까? 기근은 왜요? 불안, 염려, 초조, 근심, 걱정, 시기, 질투, 분쟁 다 결핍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결핍으로부터 이 기근의 열매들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는 거예요. 누가 시기하고 누가 질투하고 누가 원망하고 누가 근심합니까? 누가 분쟁하고 누가 갈등합니까? 결핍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결핍이요 말씀의 결핍이 오늘 이와 같은 기근의 열매를 보게 되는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풍요는 충만한 데서 오고 충만은 충만한 상태는 뭘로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벌써 이제 끝나가요. 풍요는 뭐가 결정한다고요? 충만한 생명으로부터 풍요의 열매가 오는 거고, 요 충만은 뭘 어떻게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면 충만한 거예요? 주여 주여 외치면 내가 충만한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관계로 결정되는 거예요. 관계로. 여러분, 관계가 회복되는 만큼 신앙이 성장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관계가 어떻게 됐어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우리의 관계가 설정됐죠? 여러분, 부부싸움을 해봤죠? 부부싸움 하고 나서 관계가 다시 좋아졌으나 아직 서먹서먹할 수, 서먹서먹할 때가 있죠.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과 서먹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소유한 교회와 성도 간에 서먹한 시간들이 계속 가면 안 됩니다. 원수마귀의 타깃이 됩니다. 우리는 부지런히 뭐 해야 돼요? 이 관계에 맞게 친밀함으로 나아가야 가셔야 돼요. 아멘. 그래야 충만한 거예요. 그 충만함으로 우리의 삶에 드러나는 풍요가 결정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비유로 보여주는 세 가지 관계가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우리와 이제 우리 우리에게 지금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신랑과 신부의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로 이 관계를 설명해 가세요. 이 관계가 친밀하기 위해서 유지되려면 서로 헌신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헌신하셨어요. 자, 신랑과 신부의 관계인데 신랑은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신랑 되시고 교회와 성도된 우리가 신부인 줄 믿습니다. 신랑이 우리를 사랑했어요. 얼만큼 사랑했어요? 부정한 여인 고멜과 같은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했어요. 그 사랑을 순종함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아니, 야, 그 예수, 그 너희 신랑보다 더 좋은 것, 더 많은 사랑을 주는 데가 있어. 자꾸만 외도하라고 여러분 이렇게 부추길 때에 그것을 거절하고 주님의 사랑을 받아 받는 것. 세상이 유혹하는 그 사랑을 거절하고 주님의 사랑을 끝까지 붙잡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을 자랑하는 것. 이것이 충만을 결정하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어떤 우리를 사랑했어요? 말 잘 듣는 자녀를 사랑하신 것만이 아니라 탕자를 사랑하셨다고요. 돌아올 때까지 사랑하신다고요. 믿으시면 아멘. 우리는 몇 번 권면하고 몇 번 안 되면 돌아서지만 우리 하나님은 돌아설 때까지 사랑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을 기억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이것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친밀한 관계 되게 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누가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하는 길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과 종의 관계예요. 주인은 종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왜요? 부려먹으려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종을 복되게 하기 위하여 명령합니다. 이 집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명령합니다. 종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이 남으면은 할게요, 뭐 여유가 있으면 할게요가 아니에요. 주인의 명령에 즐거이 순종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럴 때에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주님의 신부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주께서 쓰시는 거룩한 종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관계의 친밀함을 유지하기 위하여 오늘도 그분의 말씀 앞에 나를 내려놓고 순종함으로 달려간다면 성령께서 우리 안의 관계를 더 친밀하게, 더 풍성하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어디에 삶의 위치를 둬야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거할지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시냇가에 나, 내 삶을 둘 것인가, 아니면 물질 곁에 둘 것인가, 아니면 부귀 영화에다가 내 삶의 터전을 거기다 둘 것인가, 아니면 예배의 자리에 둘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둘 것이냐, 자기의 자유의지가 의지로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선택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래요. 목사님, 아, 나는 여기 있고 싶은데 회사에서, 세상에서 환경이 나를 막 이리저리 끌고 다닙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이 되셔야 돼요. 하나님의 종이 되면 여러분 함부로 세상이 여러분을 오라가라 할 수 없어요. 예? 세상이 여러분을 함부로 부릴 수 없다 얘기예요. 내가 세상의 종인이 되니까 자꾸만 세상이 여러분한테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와라 가라 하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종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면 세상과 환경과 형편이 여러분을 어찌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이에요. 돌이켜 보셔야 됩니다. 올 한 해를 돌이켜 보세요. 지금 나는 부요한가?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로 풍성한가? 돌아보셔야 돼요. 나를 풍요롭고 풍성한 삶을 얻는 것이 내가 애쓰고 힘써서만 되어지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가 힘쓰지 않아서, 애쓰지 않아서 어려운 거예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면 믿지 아니한 사람과 다를 게 없어요. 내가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지금 다른 사람보다 더 넉넉하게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위험한 생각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얻은 것이 나를 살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세요. 다시 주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세요. 다시 에덴으로 돌아와라. 하나님 안으로 돌아와라. 관계가 회복되어라. 그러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너희가 충만하리라. 그 충만함으로 너희가 풍요, 너희에게 부요, 너에게 풍성한 삶을 얻을 것이다. 주님은 약속하셨어요. 오늘 지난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았었다면, 그래서 뭔가 얻은 것 같고 누린 것 같다 하지만 실제로는 절대로 그럴 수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돌이켜라, 돌이켜라. 돌이키면 주께서 그때부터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우리의 영혼의 생명은, 우리의 영혼의 기쁨은 이 땅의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원수마귀가요, 계속 뭘 넣어줘요? 탐심 넣어줍니다. 탐심을 넣어줘요. 내 소유에 넉넉한 데 행복이 있지, 기쁨이 있지, 만족이 있지, 잘못된 생각을 넣어준다고요. 근데 그 소유에 넉넉한 데에 우리의 생명이 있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여야 하는 거예요. 주님으로 인하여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보다 내일이 더 풍요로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날 거예요. 경험될 거예요. 다 부요하신 부요함을 누리는 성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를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애쓰고 힘써서 풍요를 얻으려 했지만 그것은 결국 결핍일 수밖에 없고 부족함일 수밖에 없고 갈등일 수밖에 없고 매일 수밖에 없었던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다시 주께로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 안에 있는 충만한 생명이 내 안에 흘러오기를 소원하고 그것으로 기뻐하기를 원하고 그것으로 마음과 영혼과 육체가 평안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제 주께로 돌이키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하시고 약속된 하나님의 부요가 저들의 삶에, 영혼에, 육체에, 가정에, 자녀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생명이 다시 흘러오기 시작하게 하여 주셔서 질병은 떠나가게 하시고 가난은 물러가게 하시고 그 가정에 역사하던 모든 갈등의 요소들이 끊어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사람과도 화목하게 하시고 가정에도